이렇게 관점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펌프펀. 펌프펀은 형식은 1, 2, 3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이렇게 되죠. 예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돌파 이후에 지지, 예. 그리고 좀 올라가는, 예. 올라가면 또 요렇게 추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1차, 2차, 3차 자리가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목표가를 요 정도 부근으로 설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직전 또 매물이 많은 구간이죠. 예. 해당 자리가 단기 타겟가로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겠다.